이번 영상은 제가 왜 해외 취업으로 싱가포르를 택했나 설명을 간단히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이 아닌 이상은 싱가포르가 저 같은 4인 가족이 살기에 최고의 나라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이가 둘이 있는 집안의 가장의 관점에서 말씀드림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본인이 처해진 상황에 따라 기준은 항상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유는 치안입니다. 한국도 치안은 세계적으로 좋은 국가이지만 소위 전세계 탑10에 들어가는 나라들 중에 아시아에 있는 나라는 싱가포르가 유일합니다. 가끔 일본도 랭킹에 들어갔다 말다 하지만 저도 일본은 적어도 사업차 30번에서 40번 이상 다녀본 경험 토대로 말씀드리면 일본은 한국만큼만 안전한 것 같고 아시아에서는 제 사견으로나 전세계 공식적으로나 싱가포르가 치안 원톱입니다. 매우 엄격한 형벌제도가 치안이 좋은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같이 일반인은 엄격한 형벌제도가 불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편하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교육입니다. 제 큰아이는 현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언어로는 영어, 중국어, 한국어 3개국을 하며 영어를 가장 모국어처럼 쉽게 구사를 하고 한국어 역시 한국의 또래 한글들 못지않게 구사를 하고 읽고 쓰고를 합니다. 중국어도 반에서 상위급이니 평균 중국인들보다 중국어를 더 잘 구사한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언어뿐만이 아니라 공립학교의 커리큘럼은 세계적으로 알아줍니다. 또한 아이들이 한국보다는 좀 더 순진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 교내 폭력이나 왕따 등의 문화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이런 문화 자체가 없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매우 안전해서 안심이 되는 것 역시 플러스입니다. 세 번째는 자연환경입니다. 1년 내내 더운 열대기후인 건 단점입니다. 사계절 뚜렷한 한국이나 아니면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또는 서유럽의 날씨들이 훨씬 좋긴 합니다. 하지만 싱가포르는 아시아에서 가장 깨끗한 나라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단지 길거리에 쓰레기가 없는 것만이 아니라 공기 자체가 깨끗하고 녹림이 많습니다. 여기저기 자연공원을 국가 차원에서 많이 조성해놨습니다. 네 번째는 아시아라서 그렇습니다. 물론 제가 끝까지 진행해보지 않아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지만 싱가포르 외에도 미주나 유럽 쪽에서 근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과 싱가포르가 아닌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근무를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한국인과 같은 동양인이 미세하게나마 차별받지 않고 근무를 할 수 있는 곳이 싱가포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싱가포르는 아시아 국가지만 매우 글로벌화되어 있고 한국이라는 이유로 프리미엄을 받으면 받았지 차별 대우를 받지는 않습니다.
자녀 교육 차원에서나 정신건강에나 이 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탈꼰대 직장 문화입니다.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직장 문화가 탈아시아급입니다. 한국은 삼성이 되었든 현대가 되었든 직장 문화가 매우 폐쇄적이고 개인 성과에 따른 성과급은 조정될지 몰라도 직급 체계는 매우 폐쇄적입니다. 자신보다 능력이 없는 상사 밑에서 일할 확률이 최소 절반입니다. 왜냐하면 직급은 나이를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에서는 능력에 따라 직급이 주어지고 보상이 주어집니다. 일만 잘하고 인정받으면 30대의 나이에 1억, 2억 넘는 연봉을 받을 수 있고 대충 일하고 인정받지 못하면 한국 대기업 초봉 수준으로 은퇴할 때까지 받을 수 있는 곳이 싱가포르입니다. 매우 상식적인 얘기지만 한국에서는 아직 이런 문화가 없습니다. 여섯 번째는 싱가포르의 일반적인 시민의식입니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제가 다시 한번 확신을 얻었는데 코로나 확진을 받은 엄청난 외국인 노동자들을 싱가포르 국민들이 진심으로 위로하고 정부가 어떤 비용이 들던 이들을 무조건 잘 보살펴야 한다는 범국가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장애인들을 보는 자세가 한국과는 다릅니다. 한국에서 정신지체인 분들이 길거리에 있으면 눈살을 찌푸리는 것이 한국인데 싱가포르에서는 장애인들을 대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사회적 약자를 대하는 문화가 교육 때문인지 그냥 사회에 뿌리내린 관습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매우 발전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아주 간단히 제가 왜 해외 취업을 싱가포르로 택했는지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